2025년 서울에 오픈한 많고 많은 신상 카페 중에 직접 가보고 진짜 좋은 곳만 골라서 딱 4곳 추천해 줄 테니 1분만 집중해 주세요. 첫째, 삼청동의 고즈넉한 분위기와 함께 세련된 건축미가 돋보이는 곳 포스톤즈 삼청점입니다. 라운지, 옥상정원, 돌정원 등 어디 가도 막 찍어도 인생사진 그냥 나오는 곳인데 경복궁과 창경궁, 북촌 한옥마을과 함께 방문하면 더 좋습니다. 둘째, 남산뷰를 즐길 수 있는 프리미엄 휴식 명소 The22 남대문 베이커리입니다. 서울 유명 호텔 꼭대기층 22층에서 숭례문을 바라보며 호텔 대표 셰프가 만든 특별한 베이커리와 커피 한 잔, 이게 바로 힐링이죠. 셋째, 한강이 보이는 독보적인 인테리어가 매력적인 스페이스케이노들입니다. 노량진 취수장을 리모델링하여 창문이 없는 독특한 디자인으로 한강이 거침없이 눈앞에 딱! 밤에는 몰입형 미디어아트 전시장으로 변신한다는 건 안 비밀. 마지막은 과거와 현재를 연결하는 특별한 스타벅스 광장마켓점입니다. 100년 전통인 광장시장 내에 위치해 레트로 감성이 아주 끝내주는데 특별한 MZ 상품까지. 여기 네 곳 말고 더 좋은 서울 신상 카페 있으면 바로 댓글로 추천해주세요.